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오바댜, 오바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오바댜는 일 장밖에 없습니다. 오바댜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구약성경 제 성경책으로 천이백팔십오 면입니다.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를 수탈하여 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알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아멘. 오늘 내일 살펴볼 오바댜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짧고요. 특별히 서신서 중에서는, 아, 예언서 중에서는 가장 짧은 말씀입니다. 보시는 바대로 오바댜는 한 장밖에 안 돼 있고 그나마 이십일 절까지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짧습니다. 특별히 오바댜는요, 다른 예언서들과 비교할 때 이 오바댜서를 기록한 선지자 오바댜가 어떤 사람인지, 그가 몇 년 동안 사역을 했는지, 그의 가족은 어떠한지 아무런 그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웬만한 예언서들은요, 적어도 그 예언서를 쓰는 저자의 아버지는 누구인지 그 정도는 소개해 줍니다. 그게 당시 사람을 소개할 때 가장 기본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바댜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버지에 관해서도 일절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오바댜는 자신에 대해서 아무런 정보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지 않는 것일까요? 어쩌면 오바댜는요, 부차적 설명이 필수, 필요 없을 정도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 알려진 인물이었기 때문에 굳이 자신을 소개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바댜서 내용 전체를 보게 되면은요, 오바댜는 의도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오바댜서는요, 하나님께서 에돔 민족을 심판하는 건데 왜 심판하셨느냐? 하나의 이유 때문입니다. 그들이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교만을 가장 싫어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 오바댜가 알았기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는 그 어떤 정보도 알려주지 않고 겸손히 오바댜서라는 이 예언서를 쓴 것 같아요. 이 오바댜 이 예언서는요, 남쪽 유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졌잖아요. 먼저 북쪽 이스라엘이 페르시아에게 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남쪽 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망합니다. 바로 그때 이 오바댜서가 기록이 되었습니다. 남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때 멸망당하는 남유다를 보면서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민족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에돔입니다. 에돔. 에돔은 누구냐면 야곱 잘 알죠? 쌍둥이 어, 동생 야곱이 있었습니다. 그의 형이 에서죠. 에서의 후손이 바로 이 에돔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왜 에돔에게 화가 나셨냐면 이스라엘과 특히 남쪽 유다와 에돔은 엄밀히 보면은 형제지간입니다. 하나님은 형제의 나라였던 남유다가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했던 이 에돔을 그냥 두지 않고 내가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바댜서는요, 짧은 한 장이지만 에서의 후손 민족인 에돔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입니다. 오바댜는요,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하죠. 오바댜의 묵시라라고 말합니다. 묵시가 뭘까요? 묵시가 본 것 또는 환상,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는 오바댜가 본 환상이라 그 뜻이죠. 오바댜가 어떤 환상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고 더 나아가서 열방을 심판하신다는 그 환상을 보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에돔을 심판하시려고 하는 것일까요? 성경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에돔의 교만 때문입니다. 교만. 여러분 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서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에돔 사람들이 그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는 높은 산 바위 꼭대기에 은신처가 있기 때문에, 즉 높은 산 꼭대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공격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자랑한 겁니다. 자, 그런 에돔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가 독수리처럼 높은 곳에서 산다 할지라도 그 말입니다. 계속 보세요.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네가 아무리 안전한 지대에서 살고 있다고 자랑을 해도 내가 너를 거기서 끌어내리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교만한 에돔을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굳은 의지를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에돔의 교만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려고 한 것이죠. 자, 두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 왜 에돔 민족을 심판하려고 하시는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그들은요, 그들의 형제 나라였던 남쪽 유다가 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즉 형제 나라의 불행을 보고 즐거워했습니다. 이웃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그 말입니다. 에돔이 기뻐하는 모습 지켜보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에돔 민족아, 지금 너희가 망하고 있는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고통을 당하는 내 민족 남쪽 유다 땅을 보고 기뻐하고 있느냐? 그러면 너희들도 너희가 기뻐하는 그대로 언젠가는 망하게 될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에돔을 어떻게 심판하셨을까요? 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칠 절 말씀, 죄송합니다. 칠 절 말씀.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내 마음에 지각이 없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지금 정신을 못 차린다 그 말입니다. 왜요? 세 분류의 사람들이 에돔 민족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세요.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 또 너와 화목하던 자들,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 이들이 에돔을 심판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에돔을 심판하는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할 때 그 주변에 있었던 작은 나라들이 떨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기들도 곧이어 바벨론의 침공을 받겠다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 작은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바벨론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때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 말씀 보면 그 회담 장소에 바로 이 에돔 민족이 참석을 했어요. 자, 그런데 함께 바벨론을 대항해서 계략을 세웠던 그들 중에서 이 에돔이 함께 모의를 꾸몄던 나라를 향해서 신의를 저버리고 함께 음모를 꾸민 다른 나라를 배반하고 정복자인 바벨론 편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대적하기 위해서 음모를 꾸민다는 정보를 바벨론에게 알려줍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음모를 꾸몄던 이 나라들이 화가 나가지고 자기들을 배반한 에돔을 심판하고 공격합니다. 칠 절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역사적으로 보면은요, 에돔은 우리 신약 성경에서 이두메 족속으로 불립니다. 이두메 족속. 이두메 족속으로 불리면서 명맥을 유지하다가 주 칠십 년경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멸망될 때, 로마에서 멸망될 때, 그때 이 에돔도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맙니다. 오바댜에서 예언했던 하나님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가 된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과 어떤 적용점을 주느냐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보시면 하나의 역사로서만 알고 끝나게 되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교훈을 주냐라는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교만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교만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있는 이 성경, 성경에서 발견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교만은 반드시 하나님에게 무서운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왜 하나님에게 무서운 죄일까요? 교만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자신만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교만은요, 자신이 가장 똑똑합니다. 가장 잘났어요. 자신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행위, 이게 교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교만을 그냥 넘기지 아니하십니다. 성경은 교만의 비참한 결과에 대해서 수없이 이야기하죠. 대표적인 말씀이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들어보십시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교만은 반드시 파멸을 불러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인생을 그냥 절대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하게 하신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절대 교만하지 마십시오. 동시에 사람을 향해서도 교만하거나 거만하거나 잘난 척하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교만합니까?
언제 하나님께 교만하는 줄 아세요? 사람을 향해서 내가 교만할 때 그게 곧 하나님을 향해서 교만한 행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자, 두 번째 본문이 주는 교훈은요, 배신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의를 지키자 그 말이에요. 신의를 지키자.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에게 신의를 지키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애걸복걸하면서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죠. 막 떼를 씁니다. 콧물, 눈물 다 쏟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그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하나님을 떠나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위기에서 벗어났다면 어떻게 됩니까? 더 겸손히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겠죠. 그런데 성도들 중에는요, 이상하게도 은혜 받아서 위기에서 벗어나면은 위기뿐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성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삶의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기도를 통해서만 이 위기에 벗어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나와서 막 기도를 통해서 위기를, 아픔을 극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마침내 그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정상입니까? 더 열심히 나와서 기도해야죠. 왜? 기도를 통해서 은혜 받았기 때문에. 그럼 더 기도 자리 지켜야죠. 그런데 오히려 은혜 받은 다음에 기도를 지키지 못, 기도 자리 지키지 못하고 기도 자리를 떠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다가 열심히 교회를 섬겼더니 내가 복을 받았습니다. 사업이 잘 됩니다. 승승장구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더 열심히 교회 섬겨야죠. 왜? 교회 섬기다가 복을 받았잖아요. 그럼 열심히 충성해야죠. 그런데 성도들 중에는 열심히 충성하다가 은혜 받으면은요, 그 충성을 중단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상하잖아요. 이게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신의를 버린 겁니다. 받은 은혜 때문에 삶이 더 바빠진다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예배도 잊어버리고 봉사도 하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삶의 위기가 찾아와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목사를 찾아와서, 목사님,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는 겁니까? 본인이 하나님을 향해서 신의를 저버렸는데 그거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시에 우리가 사람을 향해서도 신의를 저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내는 그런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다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백 번 잘하다가 한 번 못하면요, 이게 그렇게 섭섭해가지고 입에서 뱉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께 신의를 지키는 성도들은요, 사람을 향해서도 신의를 지켜야 됩니다. 매번 어떻게 좋겠습니까? 섭섭할 때도 있죠. 속이 상할 때도 있죠. 그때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내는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똑같습니다. 신의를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신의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돔이 하나님을 향해서 교만하고 사람을 향해서 교만하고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신의를 버리다가 심판받은 이야기 오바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내 모습은 어떤지 나의 모습을 겸손히 정직하게 돌아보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신의를 지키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들, 특별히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세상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들에게 도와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십시다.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과 사람을 향해서 신의를 지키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성도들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 박병도 집사님, 강미애 권사님 암으로 지금 투병 중에 계신데 두 분 외에도 많은 성도들 질병 가운데 고생합니다. 이 모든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 마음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 하나님께서 고쳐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함께 기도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돔 민족이 하나님께 책망을 듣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새벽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단지 역사적 사건으로만 받아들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이야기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지 겸손하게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서 교만한 인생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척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도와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과 사람을 향해서 끝까지 신의를 지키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받을 때는 기뻐하다가 지나고 나서 하나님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런 신의를 저버리는 사람들이 아니, 어떤